사천 명, 오천 명 보고 있는데, 야, 이게 말을 한디 가슴이 퐁당퐁당하네. 퐁당퐁당. 야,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예.
야, 좀 시청자들 좀 차한 거 아니냐? 진짜 부끄럽다. 어? 아, 떨린 게 아니고. 야, 사천 명이 보고 있잖아. 아, 또 옷, 옷도 이, 이런데. 아.
이 형님이 예전에 어, 비키니 방송도 하시고.
와, 진짜로 나 이거 거 이거 뭔 주책이냐.
나 이용한 거 아니냐?
아니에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여성분들이랑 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남자 한 명이 부족해서.
예, 예, 예.
아하하하.
세야님.
어.
아, 사진 한번 찍어요. 그래, 그래. 나 이용한 거 아니야? 나 이용한 거 잠깐만 지금.
어. 아, 같이 이제 먹자고요, 저랑.
조금만.
남자 누군데요?
남자는 전데.
요, 여기도 비제이신 것 같은데?
아, 나, 나도 유튜브 비제이인데 세야님 만나러 광주에서.
어. 아니, 아시는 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러면 이쪽 분부터 먼저 얘기하고.
아, 예, 예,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야, 진짜로. 야, 떨리네. 어? 떨려.
어, 너무 고생 많으시네. 아이고, 또, 아, 바나나 마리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야, 진짜.
네, 저는 인터뷰를 해야 돼가지고.
야, 봐봐.
충분히 만족합니다, 사장님.
대충 찍자.
야, 장비가 기가 막히네. 어?
이게 네 얼굴이야. 뭐 안 바뀌어. 어, 여기는 누구?
왜? 저 유튜브.
유튜브요, 구독자가.
어, 구독자가 삼천육백.
아, 그러면 유튜버 아닌데. 그러니까 일반인 아니에요?
뭐,
아, 어, 어떤 방송 하시는데요?
원래 예뻐도 게임 하다가, 잠시만.
예뻐도 게임이 뭐죠?
아, 세야, 세야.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아입니다. 유튜버 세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뻐도 게임 하다가 지금 소통방송을 하고 있죠.
음. 소통 방송, 수금 방송.
어, 소통방송.
그러니까 이제 이거 만든 방송.
좀 그러죠.
그렇죠. 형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서른일곱이요.
어, 고생 많으시네. 방송하신 지 얼마 됐어요?
지금 한 일 년 육 개월?
일 년 육 개월.
세아님 왜 여기 있다 해서 광주, 광주에서 바로 쐈습니다.
어. 아, 그건 거짓말이고.
아, 진짜입니다.
예, 그건 거짓말이다.
진짜로 이 기회에 구독자 오천을 넘기고 싶어서.
예. 음.
쪼네오리.
음. 아무튼, 아무튼 찾아와주셔서 감사하고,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아, 담양오리요. 자, 한번,
담양오리님. 우리 담양오리님 많이 이뻐해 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 한번, 한 번만, 한 번만 찍어줘.
네네. 음, 제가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예.
더우시네. 고생 많으시네요. 들어가십시오.
야, 확실히 잘생기긴 잘생겼다. 아, 야, 근데 이게 진짜로 어떻게 보면 방송에서, 아, 유재석이라고 해야 하나? 좀 그렇네. 구십구 명. 아, 세야한테 너무 제가 못하게. 야, 근데 확실히 떨리긴 떨리네. 왜 이렇게 약하냐? 아니, 약한 게 아니고 진짜로 내가 어필할 수 있는 게 없어. 삼천 명, 오천 명 보고 있는데, 야, 이게 말을 한디 가슴이 콩당콩당하네. 콩당콩당. 아, 야, 세야 효과가 있네. 아, 감사합니다. 아, 구독자 삼천 명이라니 일반인에 그 말 웃겼다. 야, 순이나 한잔 빨로 가자. 씨발 진짜. 아, 존심 졸라게 상해버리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